몇 시부터 행사하나요?
두 시부터 합니다.
두 시.
예.
한 시간 이상 하나요?
예, 한 세, 네 시까지는 할 것 같아요. 예.
무슨 회의하는지 혹시 아세요?
예?
뭔 행사하는지 혹시 아세요?
경매합니다.
아, 경매.
예, 춘란 경매. 예.
아니, 이렇게 안 하고 했던 것 같아서.
아, 예, 한 달에 한 번 있는 거라서.
아, 아, 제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여기 지금 물 청소해야 되는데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무슨 아니 아니 그러니까 무슨 중요한 무슨 난 무슨 회의라는 줄 알아서 경매가 아니라.
예. 아, 예. 여기는 안 되고, 예. 예. 예, 오늘 아마, 예, 못할 것 같은데. 예. 여기도 지금 이제 다, 저 대차를 진열할 거거든요.
그러니까요. 그- 아니 그래서 제가 혹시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일단 기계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것도 문제가 될까 봐 혹시나 해서 말씀 여쭤본 거예요.
예. 예. 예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